네, 굿모닝 충청 우리 구독자 여러분, 아, 제가 참 오래간만에 굿모닝 충청에 대담에 나섰는데요. 요즘 워낙 중요한 이슈가 아, 우리 충남대전, 대전 충남 통합에 대한 이슈였고, 또 지금 여러 가지 당내 집권당으로서의 주요한 현안들이 있어서 오늘 이렇게 대담을 하게 됐습니다. 평소 우리 굿모닝 충청을 사랑하고 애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드리고, 우리 얼마 전에요, 대통령께서도 굿모닝 충청 어, 우리 그 언론사를 이야기를 했는데, 에, 굉장히 그 인터넷 매체인데요. 굉장히 많은 구독자, 그리고 어, 정론집필하는 그런 언론으로 아주 칭찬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굿모닝 충청은 우리 충남 대전뿐만 아니라 또 국민들한테도 사랑받는 아, 언론사 또 매체로서 그렇게 박수를 받고 있는데요. 어, 우리 구독자 여러분 더욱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주변의 많은 분들한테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또 특별히 황명선 티비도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